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문자주의의 여러 유형 중 하나인 정태적 문자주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태적 문자주의는 성경을 마치 법조문이나 수학 공식처럼 언제나 동일한 의미로 해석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이런 해석 방식은 성경의 생명력과 시대에 따라 달라지는 해석의 역동성을 제한하게 되고 두 가지 문제점을 낳습니다. 첫째, 성경을 고정된 정보로 환원한다는 점입니다. 정태적 문자주의는 성경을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기보다 변하지 않는 규칙이나 명령의 집합으로 여깁니다. 이런 관점은 성경의 역사적 배경과 문학적 맥락을 무시하게 만들고 오히려 본래 의도된 의미를 왜곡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팔 장에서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라고 말씀하신 장면을 떠올려 보십시오. 이 말씀은 율법의 문자보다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자비와 회복의 정신을 강조하신 예입니다. 문자에만 집착한 해석은 결국 복음의 생명력을 억누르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성령의 현재적 해석 활동과 독자의 참여를 차단한다는 점입니다. 성경은 단지 과거의 기록이 아닙니다. 오늘도 성령을 통해 새롭게 조명되고 해석되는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정태적 문자주의는 기록된 것만이 진리다라는 관점에 갇혀 성령이 오늘 우리의 공동체 속에서 말씀하시는 가능성을 막아버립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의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이 구절은 문자 중심의 해석이 오히려 생명을 억누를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트리니티 복음주의 신학교의 조직신학 케빈 반 후저는 이 점을 흥미로운 비유로 설명합니다. 그는 성경을 극본, 교회를 연기자, 성령을 연출자에 비유합니다. 즉, 말씀은 단순히 읽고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 아래 교회 공동체가 함께 해석하고 실천해야 할 살아있는 드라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태적 문자주의는 이 드라마의 무대를 닫아버립니다. 해석의 참여를 차단하고 성경을 단지 암송하고 보존해야 하는 고정된 문서로 만들어버립니다. 그 결과 성령의 현재적 사역은 억제되고 말씀의 생명력은 점점 약화됩니다. 또한 정태적 문자주의는 독자의 해석 참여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 장에서 율법학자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단지 문자만이 아니라 어떻게 해석하고 삶에 적용하느냐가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해석은 단순한 지식 전달이 아니라 말씀이 나의 삶에 어떻게 실현되느냐를 묻는 실천적 과정입니다. 해석학의 두 거장 가다머와 리케르트도 텍스트와 독자의 만남 속에 진리가 새롭게 발생한다고 주장합니다. 정태적 문자주의는 성경을 고정된 문자에 가둠으로써 해석의 역사성, 성령의 사역, 그리고 독자의 참여를 차단합니다. 그 결과 말씀의 생명력은 약화되고 성경은 과거에 머무는 문서가 되어버립니다. 진정한 해석은 문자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 말씀을 만나는 길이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